자, 프로젝트 받기 한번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위에 보시면은 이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지금 전체로 선택이 돼 있는데 그 옆에 보시면 뭐 마케팅, 교육, 텍스트, 레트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카테고리가 쭉 나와요. 옆으로 넘겨보시면 더 많이 나옵니다. 이 카테고리도 예전보다 지금 많아진 거예요. 저는 이 인트로 쪽을 좀 많이 보거든요. 인트로. 자, 하나 좀 샘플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한번 쭉 내려보면 일단은 모양이 이렇게 가로로 돼 있는 것도 있고 세로로 돼 있는 것도 있고 뭐 간혹 정사각형으로 돼 있는 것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그 비율로 일단 선택을 하셔야 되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거를 사람들이 얼마나 다운로드를 했는지, 좋아요를 눌렀는지 그 표시거든요. 자, 이런 거 한번 볼까요? 감성 필름 인트로. 한번 눌러볼게요. 이제 소리도 음악 같은 것도 다 들어가 있어요. 이 샘플 영상을 내가 가공을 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길이가 나옵니다. 이 영상 같은 경우는 지금 10초, 비율 16:9 이렇게 써 있죠. 그래서 이걸 보니까 음악도 괜찮고 딱 내가 원했던 어떤 그런 스타일이네. 오른쪽 하단에 있는 다운로드를 누릅니다. 지금 계속 요거는 샘플 영상을 반복 재생해 주는 겁니다. 자, 다운로드 됐다라고 뜨면요, 오른쪽 상단에 X 버튼 누르고 나오시면요, 이렇게 내 프로젝트에 들어와 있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제일 앞에 아마 표시가 될 겁니다. 자, 요걸 눌러 볼게요. 그러면 이제 보통 이런 게 떠요. 이 프로젝트에 들어간 에셋을 모두 다운로드를 하라는 건데, 에셋이라는 게 뭔지 아시죠? 음악이나 뭐 폰트라던가 스티커 같은 거 이제 받는 그 스토어 있었잖아요. 스토어. 거기 안에 하나하나의 그 다운받을 수 있는 요소들을 에셋이라고 부르거든요. 이 프로젝트를 만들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지금 받아서 작업을 한 거기 때문에 그 에셋들을 나도 같이 가지고 있어야만 이걸 똑같이 활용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요거는 모두 다운로드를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다운로드 중이라고 뜨고요. 요게 다 끝나면 완료라고 하고 이제 프로젝트 안으로 딱 들어가요. 뭐가 다 돼 있어요. 그러면 일단 한번 재생을 해볼게요. 재생. 오, 이런 식으로 이 결과물을 주는 게 아니고 그 결과물을 만드는 작업 과정을 준다는 거예요. 이 왼쪽 하단에 보시면 이 버튼 한번 눌러 보시면요, 일단 미리 보기가 좀 없어지면서 전체적인 이 지금 레이어 구성을 내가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럼 한번 이제 이거를 한번 보는 거예요. 조금 벌려서 보면은, 자, 여기 영상, 요거 영상 있고 또 영상 있고 영상 있고 여기는 영상과 영상 사이에 지금 전환 효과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또 영상 있고 또 영상 있고 그 사이에 전환 효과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영상에 보면은 지금 이 숫자 표시된 건 뭐예요? 속도예요, 속도. 어떤 거는 조금 슬로우 모션처럼 좀 돼 있고, 그리고 그 밑에 지금 자막 3개 거의 길게 지금 들어가 있는 자막이고요. 그 다음 단색 배경이 들어가 있고, 레트로 효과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 음악이 들어가 있고. 자, 근데 이제 요거를 일단은 여기 자막이 3개 있었죠. 그러면은 지금 브이로그 선택해 보면 이제 요 자막이에요, 요 자막. 그리고 my 눌렀을 때 요 자막이고, 그리고 맨 밑에 자막이 요거고요. 그 다음에 단색 배경 요걸 눌러보면 왜 이게 들어가 있는지를 모를 수 있잖아요, 지금. 이거는 지금 뭐 딱히 뭐가 티가 안 나니까, 그렇죠? 그럴 때는 휴지통을 한번 지워보세요. 지워보면 자, 어때요? 지금 색감이 달라졌죠? 다시 전 단계로 돌아가면 되니까. 오, 색감이 지금 달라요. 그렇죠? 그리고 이 단색 배경을 선택을 해가지고 이 메뉴 쪽을 보시면 어떤 메뉴 앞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체크가 돼 있거나 표시가 된 거는요, 그 값을 조정을 했다는 표시예요. 그러면 이 단색 배경에서 지금 알파 값하고 혼합이라는 값을 지금 뭔가 적용을 한 거구나. 그럼 한번 눌러보세요. 알파를 눌러보면 아, 투명도를 지금 77로 내린 거구나. 그럼 100으로 한번 올려볼까요? 그럼 이렇게 지금 더 진해지죠. 더 진해지고 흐려지고. 요 차이예요. 영상 앞에다가 이 단색 배경을 올려서 전체적인 색감을 약간 필터처럼, 색 필터처럼 입힌 거거든요. 그래서 똑같이 77로 아까대로 맞춰주시고, 그 다음 혼합도 한번 눌러보면 어둡게라는 필터로 돼 있는데 이거를 만약에 보통으로 그냥 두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이제 블렌딩이죠, 블렌딩. 어둡게로 해서 아, 요런 느낌을 좀 준 거구나. 그래서 요런 것들을 보면서 내가 배우는 거예요. 아, 전체적으로 단색을 넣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주면 또 이 색감이 달라지겠구나. 이렇게 배운다는 거죠. 레트로, 이것도 이게 왜 들어가 있나 싶으면요, 지우고 한번 보세요. 지우고 봤더니 선명하고 이게 있을 때는 이렇게 약간 진짜 레트로처럼 지직거리는 느낌이 있구나. 그런 전체적인 영상의 디자인을 다 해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음악 들어가 있고. 그럼 이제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냐? 일단은 영상들 있죠. 또 내 스타일로 바꿔야 되잖아요. 만약에 이제 내 브이로그의 어떤 인트로면 내 브이로그 안에 있는 장면으로 바꿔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장면 말고. 일단 요 첫 번째 영상을 선택을 해가지고 교체를 눌러서 내 영상으로 바꿔치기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교체 눌러서 한번 제가 갖고 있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뭐 이런 걸로 한번 해볼까요? 요렇게. 예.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그 바다 영상으로 바꿨거든요. 느낌이 괜찮네요. 그쵸? 그 다음에 두 번째 영상 또 선택해서 내가 갖고 있는 영상으로 또 교체, 이런 걸로 바꿔볼게요.
이렇게 바꿨고, 이런 식으로 이제 영상을 일단은 바꿔치기를 해야 되는데, 하지 말아야 될 건 뭐냐면 이 영상의 뭐 길이를 조절을 한다거나 하시면 안 돼요. 그거는 얘가 다 맞춰 놓은 거기 때문에 길이 같은 거는 손을 대시면 안 됩니다. 이제 이 영상의 어떤 구간을 다른 구간으로 쓰고 싶다. 요거는 이제 길이를 갖고 조절하지 않아도 그 슬립이라는 기능이 있었어요. 슬립. 그래서 그걸 눌러서 이 중간 부분을 잡고 왔다 갔다 하시면 이 영상의 구간을 내가 바꿔서 활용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게 쓰시면 되는 거니까 길이는 손을 대시면 안 됩니다. 이런 전환 효과 같은 것도 이미 들어가 있는 거를 손 대시면 안 돼요. 그냥 영상 안에 내용만 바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자막, 브이로그를 이제 또 내가 한글로 나는 쓰고 싶다. 지금 영어로 들어가 있는데, 그렇죠? 그러면은 편집을 눌러서 내용을 바꾸면 되는 거죠. 한번 바꿔볼게요. 지우고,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제 들어갔는데 굉장히 이상해졌죠. 폰트를 바꿔줘야 돼요. 아까는 이제 영어에 최적화된 폰트였고, 요거 이제 한글에 맞게끔 바꿔주셔야 됩니다. 한글 폰트 중에 괜찮은 걸로 이런 걸로 한번 해볼까요? 해주시고 이제 조금 띄어쓰기를 줄여야겠네요. 이렇게 해서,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 my라는 글자도 내가 원하는 대로 바꿔주면 되는 거죠. 이거는 저도 영어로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쓰고 밑에 이것도 또 바꾸시면 되는 거. 그래서 이 음악 같은 것도 바꾸시면 안 돼요. 음악 같은 것도 바꿔버리면 이제 스타일이 완전히 바뀌어버리기 때문에 이런 거는 그대로 두셔야 됩니다. 또 바꿀 수 있는 거는 어떤 이제 장면 그리고 자막, 이런 거 이제 바꾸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그대로 내보내기를 하면 나는 거의 힘을 안 들이고 굉장히 좀 감각적인 멋진 영상을 아주 손쉽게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거죠. 초반에 배웠던 멸치랑 좀 비슷한 구조긴 한데 멸치보다는 얘가 좀 더 바꿀 수 있는 그 어떤 범위가 좀 넓죠. 또 스타일이 좀 달라요. 멸치에서 제공되는 거랑 이 키네마스터에 제공되는 거랑은 또 조금 느낌이 달라서 좀 각각의 좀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프로젝트 받기로 한번 들어가셔서 여기 일단 카테고리별로 한 번씩 눌러가지고 아, 여기에는 뭐가 있나 이렇게 한 번씩 눌러보세요. 들어가 보면 이제 이렇게 샘플들이 있으니까 마음에 드는 걸 한번 보시라는 거죠. 그 다음 요즘에 보니까 여기에 그 중국어로 들어간 게 많아졌더라고요. 이 키네마스터가 이제 글로벌 앱이에요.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앱이긴 한데 전 세계 3억 다운로드가 넘은 앱이에요. 인도 쪽, 중국 쪽, 이제 해외에서도 많이 쓰는 앱이고 이제 외국어가 들어간 그런 이제 템플릿들도 많은데 글자 내용 바꾸면 되는 거니까 그런 것도 못 쓴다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 한번 눌러서 보시면 마음에 드는 게 좀 있으실 거예요.